Gamster.
얘들아, 퀘스트 줄래? 미라클 교환으로 뮤츠가 왔대.
장난 때립니까?
어떤 꼬맹이가 말하는데?
거짓말하지 마세요.
말도 안 돼. 미라클 교환으로 뮤츠가 왔어. 미라클 교환이 뭐지?
미라클 교환이 자신의 포켓몬을 하나 이제 공중에 날려보내요. 그러면 이제 전 세계 어딘가에 있는 걔도 미라클, 그러니까 서로 포켓몬을 날려보내는 건데 무슨 포켓몬인지 몰라. 그냥 받아야 돼.
아, 그럼 나는 잉어킹 14레벨짜리 날리면 되겠네?
예.
거의 잉어킹의 확률이 높겠다?
근데 이게 근데 뭐 은근히 그러니까 근데 나 다른 나라 게 와. 근데 대신 외국인들이 많이 하니까 한국인들끼리 거의 미라클 매치되는 경우는 없고.
하긴 사실 저기서 누가 뮤츠를 날려보내?
어.
게임 접는 사람들.
도른 거지 그냥. <laughs> 게임 이제 다 방출시키는 사람들. 그러니까 한번 교환해보죠 구멍님도 이번에.
네, 잉어킹 넣으면은 아마 잉어킹 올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아 근데 옛날에 그게 또 이게 다르게 내가 나도 부스터 그거를 보냈는데 엑스라이즈 그거 같더라고. 은근히 조금 좀 좋은 포켓몬 있습니다.
엑스라이즈가 뭡니까? 그럼 한번 해볼까?
엑스라즈인가? 엑스라이즈가 아닌데?
좋아, 여러분들 그러면은 지금 말 나온 김에 한번 미라클 한번 해봅시다. 패스 서클 일단 가야죠. <clears throat> 궁금한데? 자, 리포트 기록. 예. 나는 일단 무조건 잉어킹 날릴 거예요. 잉어킹 날리고 다른 거면 좋아. 좋을 수도 있잖아 진짜. 이 타이밍 맞춰가지고 시청자분이 갑자기 개구멍님과 해야지 미라클 교환 받아라 나의 뭐뭐뭐.
좋은 게 올 수도 있어. 맞아, 이제 그란돈 날리고 막 아르세우스 막 이런 거 딱 날려주고 막 아 구멍님이 받아주시겠지 하면서 막
자, 갑니다. 200킹 갑니다. 상대를 찾고 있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남은 시간은 88초.
음. 잘 가, 바이바이 잉어킹 이런다고 너무 슬퍼 갈 때. <laughs>
부스터.
가끔씩 그 edit 포켓몬을 보낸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막 이로치에다가 6부에다가 100레벨 막 이런 거 얘들 보내는 애들 있어요.
누구 왔다. 미국의 오하이주에 사는 테일러씨.
오케이, 테일러씨 과연 어떤 쓰레기를 보낼까?
자, 테일러씨 뭘까요? 네, 저는 일단 <laughs> 잉어킹 나가고요.
<laughs>
자, 테일러씨 지나갑니다. 아, 뭐죠 이거? 카그님
네?
어마어마한 게 왔습니다.
뭔데요, 뭔데요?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저거 무장조인가? 뭐지 저거?
무장조가 뭡니까?
게이득인데요? 무장조가 이제 그 비행 강철 타입 포켓몬인데요.
우와. 네네네.
되게 괜찮습니다, 나름.
이름이 일본어 그걸로 돼 있어요.
진화하진 않긴 하지만 일단 잉어킹보다는 개이득입니다.
진화는 다 안 하네요. 아, <laughs> 그렇습니까?
네, 일단 잉어킹보다는 개이득인 건 맞습니다. 대신 전기의 4배예요.
아, 전기 4배. 아, 거기까지.
아, 나 4배 아니구나. 아니구나. 전기의 2배인가?
강철이면 전기 4배 아니지 않습니까?
아, 강철이니까. 아, 그러네요.
네.
죄송합니다. 포활무치 됐었죠?
네. 아.
근데 솔직히 개이득이에요. 하나 더 해보죠. 말 나온 김에.
하나 더 할 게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보겠습니다, 한번. 미라클교환 이거 재밌는데요? 로또 뽑는 기분이에요.
네.
뭐를 해볼까요, 이번에?
근데 진짜 구멍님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구멍님뿐이 아니란 거 알아두세요.
네네.
구멍님처럼 똑같이 부스터 또는 잉어킹을 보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laughs> 분명히. <laughs>
자, 그러면은 단대기 어떻습니까? 단대기.
단대기 좋습니다.
<laughs> 네,
아, 굉장히 쓰레기 같은 거 많이 보내주시는데 정말 베이컨 같은 거 <laughs>
네네네. 단대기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단대기 가겠습니다. 단대기. 잉어킹 방금 걔랑 오는 거 아니야? 타일러한테 다시 한번.
잉어킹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버이 개구. <laughs>
아, <laughs> 어글리 코리안. 설마.
<laughs>
왔습니다. 자, 미국 인디애나주의 콜튼씨.
어!
자, 가보겠습니다.
월드씨 기대된다.
네, 인디애나주의 콜튼씨. 자, 과연. 자, 그때 저쪽은 어떤 시간이 좀 궁금하네요. 아, <laughs> 몽구스. 망구스인가요?
아,
영구스인가요? 없는 겁니다, 일단.
아마 없는 겁니까?
다행히도. 네네네, 없는 겁니다.
아, 받고 그거를 그냥 그대로 다른 사람한테 돌려주셔도 돼요. 솔직히 말하자면.
그렇죠, 그렇죠.
네.
바로 그겁니다. 아, 이거 컨텐츠 좋은데요, 이거?
<laughs> 아, 괜찮습니다.
네, 이거 컨텐츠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똑같이 저 똥 준 사람, 저 사람도 일본어 써 있는 거 보니까 쟤도 받은 거예요.
네, 미국 사는 사람이 저걸 쓸 리는 없고, 지금, 네, 받은 것 같습니다.
<laughs> 쟤도 받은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예.
이렇게.
<laughs> 맞아요. 미국에서 산 사람이 왜 쓰겠습니까?
중국어, 그대로 한번 <laughs> 돌려줘 봅시다. 이러면 도감도 좀 많이 차고 좋은데요, 이거 생각보다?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자, 미라클교환 이번에 3회차. 한 5번만 오늘 한번 해보죠.
이러다가 로또 터지는 거 같아요.
네, 그러면은 대박이야.
<laughs> 어.
자.
아까 받았던 그 새 어딨죠? 오, 레벨이 24네요.
무장조요?
생각보다 높아요.
뭐 괜찮네.
네.
쟤 키우던 걸 줬네, 내가.
네, 연구소 <laughs> 10레벨짜리. 어버이는 레드선.
얘는 딱 진짜 아니야, 쟤는 아니야.
네.
연구소는 버려야겠다 진짜.
네, 정말 쓰레기를 저에게 주셨는데 이거 다시 한번 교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은 또 어떤 행운의 사람이 저의 손을 거쳐간 연구스를 <laughs> 가져갈 것인가.
행운 아니.
자, 77초, 75초 남았거든요.
반송.
아, 자, 지금 통신교환은 지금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아이치현에 사는, 아이치현 일본! 아이디 못 읽어요. 한자어. 자, 갑니다.
일본에는 꽤 좋은 거 많이 줘요.
자, 일본의 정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이번에 일본의 정. 자, 오, 볼 색깔을 일단 후진, 아, 연구스 대 연구스.
<laughs> 이런, 이런.
타카님께서 보내주신 <laughs> 연구스. 정이 넘칩니다. 네.
아, 그럼요. <laughs>
네. <laughs> 연구스. 네, 연구스 조졌고요. 자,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쟤도 어이가 없었겠다. 쟤도 어이가 없었겠다.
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좋은 거 나옵니까, 이거?
아, 좋은 거 나옵니다. 한 번쯤은 나옵니다. 굉장히.
레벨이 10에서 3으로 퇴화했습니다, 지금. 사실 일단 이거 하나, 무장조 하나 개 이득이긴 해가지고.
에.
네, 자, 이거 한번 연구스.
무정조 어디서 잡는지도 모르고 일단은 이 레벨도 높잖아요. 좋은 거죠 뭐.
네, 맞습니다. 자, 연구스 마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메가 퇴화. <laughs> 아까 그거 생각나네요. 메가 퇴화.
메가니움.
네. 자, 3레벨 연구스. 과연 이건 누가 가져갈 건가? 그리고 어떤 게 또 올 건가? 아니, 3레벨 연구스를 왜 잡아? 자, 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맨 처음에 잡는 거지.
앵걸라에 사는 제임스씨.
제임스 씨 기대됩니다.
네. 꺄 와우로라는 인사말을 내걸고 있고요.
<laughs>
자, 바이바이.
뭘까요?
갑니다. 아, 자, 볼 색깔이 조금 특이해요. 아, 이거 코코구리.
오, 없는 거 아닙니까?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코코구리.
없던 거 아니었습니까?
네.
그래도 일단 쓰레기입니다.
네, 피키팩 잡았던 것 같거든요. 아, 제임스 이거 정 없네요. 아, 안 잡았던 거네요. 좋습니다. 네, 이러면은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코코구리.
도감 채워줄 수 있죠.
네.
마지막 한 번인가요, 이제? 두 번 남았나?
네, 마지막 한 번 오늘 남았습니다.
오케이.
자, 중요하거든요.
그대로 또 돌려보내죠.
이번 마지막 한번.
그대로 돌려보내죠, 그것도.
자, 네, 당연하죠. 이미 이거 상위 호환에 그게 있기 때문에 이미 있나요? 있던 것 같거든요. 제가 잡은 것 같거든요. 아, 있네요. 이미 상위 호환에 크헐헐이 있습니다.
아.
그러므로 이거 티키택은 돌려보내겠습니다. 레벨 3이고요. 자, 제발. 200킹 돌아오는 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200킹. 잉어킹.
<laughs> 킹 다시 돌아오면 레전드인 것 같습니다.
돌아오면 네.
저는.
아, 좀 더 해볼까요? 5번은 좀 뭔가 적네요. 표본이. 자, 왔습니다. 크리스, 일본에 사는 크리스씨. 아, 자, 그러게 말입니다.
일본에 사는데 왜 이름을 영어로 쓰지?
보통 그렇지 않은데. 일본에 사는 크리스씨.
글로벌 쓰레기 아닙니까 이거?
자, 그냥 일반 몬스터. 아, 또다시 연구스. 일본의 정이 없네요.
아,
일본 애들 연구스밖에 안 보내거든요.
네. <laughs> 근데 <laughs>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어? 네. 이거 아까 받았던 거랑 이름이 비슷한데?
무장조가 잘 뜬 편이라니까 진짜로.
트럼프가 또 왔네. 트럼프 붐이네요.
네?
트럼프 붐.
아, <laughs> 뭐, 오, 이거 개구멍님의 발언입니다.
영구스 트럼프 닮았잖아요. 어? 아까 그거라고요? 아까 그거야 진짜?
집랩이에요?
잠깐만요. 솜렁님 지금 안 할게요 거래. 잠깐만, 아까 그거야? 진짜?
아, 중국어 이름이래요.
2레벨 어버이 나인 2레벨 레드선 아니야, 나인이야. 다른 앤데? 약간 비슷하긴 한데.
아, 그렇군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걸로 받고 끝낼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얘를 교환하겠습니다. 얘까지만.
오케이.
아, 이거 네.
마지막 한 번. 또 연구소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일본의 정은 죽었습니다. 지금 아까 그 제일 처음에 나왔던 무장조가 지금 가장 대박이었고요.
<laughs>
2레벨까지 지금 왔습니다. 아까 10레벨이었다, 3레벨이었다, 2레벨. 자, 앵걸라에서는 숀! 좋습니다.
어디 나라야?
앵걸라?
<laughs> 어디 주지?
자, 바이바이.
타이완인가? 모르겠다.
자, 볼 색깔이 특이해요. 아하! 킹갓돌! 있는 겁니다. 없는 게 나올 때까지 여러분 하겠습니다. 이거
<laughs>
디그레트가 왔다. 귀여워해줘. 아하.
1렙짜리가 괜찮다고요? 아, 그렇습니까? 나 1렙짜리 그 최근에 아래 가서 나온 게 있는데 가그님 이거는 보내면 안 되는 겁니까 그러면?
어떤 게 나왔었죠?
그 EV 나왔습니다. 1렙짜리 EV.
아, EV는 좀 남겨놓는 게 좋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못 얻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laughs> 자, 킹가뚜를 내비두고 둘 다 10레벨이기 때문에 근데 같은 애인데 특성이 다 다르네요. 레벨은 같은데 높고 낮음이 달라요. 자, 아무튼 이거
특성이 컬러 헤어네요. Curly hair? 새로운 특성이나 보죠?
네네네, curly hair.
무슨 거지 모르겠는데.
아, 이미 넘어갔습니다. 아, curly hair가 머리에 난 거 저것 때문에 나온 걸 텐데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자,
킹갑톨.
킹가뚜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얘는 보내면 안 됩니다.
<laughs> 안 됩니까?
네네네. 그래도 레벨은 일단 올랐어요. 자, 일본의 어떤 분.
또 일본이야?
네, 또 일본입니다. 아, 이거 영구스 예상이 옵니다.
또 연구소 오는 거 아니야?
트럼프 또 올 것 같습니다. 이거 일본이 <laughs> 지금 너무 정이 없어요. 네. 자, 한국인의 정 받아라. 오, 일단은 오! 오! 오!
왜? 왜, 왜, 왜?
오! 이거 잡기 힘든 거잖아요.
뭔데, 뭔데? 어떻게 생긴 건데요?
그거 후시딘? 홀딘?
아, 케이시.
케이시. 오, 좋아요, 좋아.
아,
이거 내가 잡으려다가 실패한 거거든요.
게이득인 것 같은데? 나름?
케이시 좋습니다. 아오, 케이시 윤겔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는데
후딘.
케이시, 네.
케이시 윤겔라 후딘. 에스퍼 타입의 약간 정석이라고 보면 됩니다.
오, 좋습니다. 1일에 18시간을 잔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에랭이 같습니다.
네,
엘엔디라로 짓죠, 이름.
이미 LND라는 데 있어가지고 에랭몬이 있어서 나중에 이름 일단 바꿀 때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아, 좀 이게 미라클 교환이 아쉬워.
네.
<laughs> 끝날 때마다 한 번 더 할까 하면서.
제가 한번 좋은 걸 한번 줘볼까요? 그러면 조금?
안 돼요. <laughs> 안 돼, 안 돼.
아, 지금 영구스.
연구소 돌아와.
<laughs> 아, 이거 끊어야 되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연구소. 딱 하나만 더 해볼까요? 딱 하나만 더.
자, 그러면은 딱 하나. 벌레 이거.
하나?
페이검 어떻습니까? 페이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페이검. 페이검이나 에블리.
페이검?
에블리 어떻습니까? 에블리.
아, 에블검, 페이검? 페이검은 옛날 포켓몬이니까 페이검을 보내죠.
아, 알겠습니다. 그럼 페이검. 페이검 갑니다. 자, 마지막. 더 이상 안 할 겁니다, 이거.
어차피 페이검 그 다음 거 잡기 내가 보기엔 쉬울 것 같습니다. 이제쯤 풀숲 돌아다니다 보가 그냥 주울 수 있는 애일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냥 페이검 보내버립시다.
<laughs> 이 살포주.
<laughs> 쓰레기 살포 중, 아, 너무한 거 아닙니다.
<laughs>
자, 오, 걸렸어요. 미국 일리노이주의 그레고리. 오, 그레고리 이름 뭔가 남자 들어요. 그레고리.
뭔가 흑인스럽네요.
네, 아, 그레고리는 약간 흑인스럽다기보단 약간 제가 보기엔 남자다운 이름인데, 네, 그레고리. 오, 자, 이제 볼 일단은, 아, 이거 이 저승사자 같은 거 이름 뭐였죠? 있었던 것 같은데, 자, 끝을 낼라 했지만 똑같은 게 중복이 됐으니까 한 번 더. 이건 무조건 코트네. 코트네? 소미안? 네, 이거 무조건 갑니다. 중복은 안 된다. 그래도.
소미안 얻은 적 있어요?
네네, 있죠.
소미안 옛날 포켓몬인데. 지금 XY 포켓몬? 그때 시절인가?
XY?
네, 엘풍.
XY면은 그렇게 옛날은 아니잖아.
엘풍으로 변하는 그런 애였던 것 같은데.
자, 12레벨이고요. 소미안 5세대?
5세대 포켓몬이다. 5세대. 6세대 아니에요. 5세대. 네, 5세대.
5세대면은
화이트 앤 블랙에 나왔었어요. 내가 기억하기에.
너무 옛날은 아니네, 그래도. 자, 레벨 좀 더 낮은 소미안을 그러면은 보내버리겠습니다. 자, 가자. 어버이 도그호 간다, 뿌린다.
전설 뽑을 때까지 계속하는 겁니까? 미안한데 절대 전설은 안 나옵니다.
네, 저도 기대는 안 합니다. 있는 것만 한번, 있는 것만 바꾸고 싶으니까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지금 도네이션이 맛이 가가지고 지금 안 되는 거 있는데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도네이션 쏘지 마세요. 읽어드릴게요. 미용실 원장님님, ASDF님, 프리스탕스의 꿈과 보석 프리즘스톤님 고맙습니다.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laughs> 이름이 왜 그래?
프리즈스탕스는 저거. 자, 미국 조지아주의 시웨지? 뭐라 읽어야 될까요? 크웨지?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이 되기를 소미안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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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일단 볼이 너무 평범해. 아, 또 트럼프.
아, 영웅구스.
아, 트럼프 이거 안 되거든요. 이거 다시 가야 됩니다.
<laughs> 도박, 도박, 도박. 영구스는 안 된다.
아, Madman. No no no.
<laughs>
아, 이거 너무 안 돼. 어찌 이런 곳에요? 행차하셨습니까? 다시 보냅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으로 정말 괜찮은 거 하나가 나올 때까지 5레벨이고요. 보내겠습니다. 자, 트럼프. <laughs> 미국 사람이 개인적으로 받았으면 좋겠네요. 미국. 네.
아메리카. <laughs> 트럼프로 이름 바꾼 다음에 보내보죠.
<laughs>
<laughs>
아, 이름 바꾸는 게 근데 근처에 없어가지고 바꾸고 싶은데, 아, 나중에 생기면은 하겠습니다. 자, 아, 프랑스 로날프에 사시는 얼베이 모시기 아무튼.
프랑스라. 와, 거의 지구 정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네요.
네요. 프랑스면은 프랑스의 정 느껴볼 수 있을까요, 이번에? 자, 프랑스의 정!
봉주.
아!
뭐지? 기대된다.
프랑스의 정 잘 느껴보았습니다.
갈모매. <laughs> 갈모매잖아. <laughs> 갈모매 없는 거잖아요, 근데.
아, 제 기억이 없는 것 같거든요. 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갈몸에, 네, 프랑스의 정 잘 느껴봤고요.
네. 제가 페리퍼로 진화하는 애입니다. 아까 그 무섭다던.
아, 그 아까 터크네요.
네, 25레벨에 페리퍼로 진화하는 그 친구입니다.
아, 조금 극혐이네요. 자, 이거 그냥 네,
심지어 일본산이라고 하네요. <laughs>
일본산의 정을 느낀 프랑스인이 다시 한번 보낸 거네요.
네.
자, 아, 이렇게 생긴 거고요. 퍼덕이는 거 귀엽고요. 오, 네. 공격 모션인 것 같고요. 그러면 네, 오늘의 미라클 통신은 여기까지. 이거 컨텐츠 재밌네요. 갈몸에. 자, 나갑시다. 사실 상처만 남은 것 같아요.
아니죠. 뭐 무장조도 얻었고 갈모매도 있고 케이시도 얻었지 않습니까?
네. 네. 아, 네. 하긴.
되게 정말 많은 포켓몬님들과 공유할 수 있다는 이 감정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아닌 것 같거든요.
<laughs> 애매하네요. 내 거 주고 받은 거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도 여기서 본인의 별로 쓰지 않는 그런 것들을 이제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있다.
근데 연구수를 보내는 건 좀 아니시다.
왜? 나도 받은 것 뿐인데 어쩔 수 없어.